모든 항이 자연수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열에 대해서 구항의 최대 최소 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한번 써보는 거죠. 7항, 얘가 지금 40이네요. 그 다음에 8항, 이렇게 9항을 찾아보면 되는데, 이게 나에 의해서 얘가 3의 배수가 아니면은 그 다음 번째는 전 번째랑 같이 더해서 다음 번째를 만들고, 3의 배수이면은 3분의 1을 하래요. 곱해서. 그럼 A8을 구할 때 얘는 3의 배수가 아니잖아요. 그럼 뭐랑 더하는 거? 그쵸? 전 번째 거 6항이랑 더하는 거죠. 요렇게. 그래서 A8은 A6 더하기 40, 40이니까 이렇게 나올 건데, 이거에 따라서 얘도 3의 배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구항도 나누어지는 거죠. 맞나요? 그럼 이 문제 기준은 뭐죠? 그쵸? 이것은 A6. A6의 모양에 따라서 이게 뒤에 부분이 결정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3의 배수로 기준을 삼을 때는 요 기준을 이렇게 나누죠. 첫 번째, 얘가 3k일 때, 그리고 3k에 1 더한 수, 3k에 2 더한 수, 지금 이렇게 잡는 거잖아요. 나누고. 그러면은 요 경우라면 A8은 이거 두 개 더하는 거죠. 이때는 3k 플러스 40, 이때는 3k 더하기 41, 이때는 3k 더하기 42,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러면은 이렇게 세 갈래 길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렇게 갈 수 있는 경우가 지금 이런 식으로요. 맞죠? 그럼 이제 요때는 얘가 3의 배수가 아니죠. 요거 3으로 묶으면은 지금 이렇게 나와서 1이 남으니까 3의 배수가 아니죠. 그러니까 구항은 여기에다 전 번째 거 더해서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3k 더하기 80 이렇게 나타낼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3으로 안 묶이니까 3의 배수가 아니죠. 그래서 얘도 전 번째 거랑 더하면 3k 더하기 81. 하지만 얘는 3으로 묶이잖아요. 여기 k 플러스 14, 3의 배수죠. 그러니까 나누기 3 한 게 다음 번째죠. 요걸 따라가니까. 그럼 얘는 k 더하기 14, 지금 요렇게 요렇게 요 경로를 따라서 요렇게 가네요. 맞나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는 미리 구할 수 있죠. 뭐? 그쵸? 얘를 구할 수 있잖아요. 얘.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이게 3의 배수잖아요. 그럼 얘가 3의 배수인 경우 나누기 3 하면은 다음 번째가 나오는 거죠. 나누기 3 해야 다음 번째가 나오는 거.
맞나요? 그러면 얼마여야 돼요? 그쵸, 이제 얘가 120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3의 배수일 때는 나누기 3 해서 다음 번째가 나오는 거니까. 그럼 이 경로에 있을 때 k는 얼마? 그래서 얘 때 k는 40이어야 되는 거고, 그 여기 집어넣으면 9항이 나오는 거죠. 그럼 이 값은 얼마예요? 그쵸, 얘는 200이 되는 거죠. 첫 번째 경로에서. 아, 그래서 이때는 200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었네요. 이해가 되죠? 첫 번째 경로. 그럼 두 번째는 아직 모르죠. K가 얼마인지 모르고 K에 따라서 이게 결정되는 건데 3의 배수가 나올 때까지 써보는 거죠. 같은 원리로. 왜냐하면 3의 배수가 나오면 나누기 3에서 다음 번째가 나온다라는 식을 세우면은 얘를 구할 수 있는 구조잖아요, 얘가. 그러면은 5항이 있을 때 얘는 이제 끝났고, 이 경로에 있는 거는 끝났고, 요거는 3의 배수가 아니니까 5항은 어떻게? 그쵸? 요거 더해서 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얘는 39-3k가 나와야 되는 거죠. 요렇게. 그래야 더해서 얘가 나올 거고, 근데 얘가 3의 배수죠. 그러면 얘가 3으로 묶이니까 3의 배수일 때는 나누기 3 하면 다음 번째잖아요. 그럼 방정식을 세울 수 있는 거죠. 맞나요? 어떻게? 그쵸? 요거 나누기 3 하면은 13-k고 그게 얘야 되니까 3k 플러스 1 이항하면은 12는 4k, k는 얼마? K는 이때 3이 되면 되는 거죠. 아, 요때는 k가 3이 되면 되는 거고, 그걸 여기 집어넣으면 이 값은 90이 되는 거죠. 이때는 90. 됐나요? 그리고 두 번째 경로는 좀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경로, 요때도 3의 배수가 아니니까 더해서 40이었을 것이고, 그럼 이거는 38-3k 이렇게 표시했는데 얘는 3의 배수가 아니죠. 맞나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한 번 더 뒤로 가봐야 되는 거죠. 3의 배수가 나올 때까지. 그러면 얘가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더해서 얘였을 거고, 그럼 얘는 얼마? 그렇죠. 6k-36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요거를 3으로 나눈 게 얘다라는 방정식 마지막으로 세울 수 있는 거죠. 그럼 얘는 2k-12는 38-3k, 그럼 5k는 50, k는 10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경로는 k가 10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 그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얘는 24가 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A9가 될 수 있는 거는 200, 90, 24 세 개의 종류가 될 수가 있는 건데, 그 중에서 최대 최소는 이거 두 개에서 합치면 2, 4, 정답은 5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